왜 이렇게 됐지? 누가 사람이 올라올 건 아닌데 바닥났어. 다육이를 잘 지탱할 수 있을지 꼬꾸라졌다고 해야 되나? 추워서 그럴까요? 안녕하세요. Doorepark Dayook입니다. 오늘도 날씨가 매우 매우 좋습니다. 오늘은 일요일이고요. 지금 저희 엄마가 무릎 수술을 하러 이제 수요일 날 갔거든요. 그래서 한 며칠 되었죠. 그래서 목요일날 수술은 잘 되었고 지금 어제부터 물리치료를 시작했다고 해요. 지금 여기 하우스 안은 30도입니다. 지금 바깥 온도는 한 20도, 19도 정도인데 여기 안은 한 10도 정도 높네요. 어제 제가 여기 하우스에 왔는데 여기 밑에 있던 그 선반 위에 다육이들이 다 쏟아진 거예요. 그래서 왜 이렇게 됐지? 누가 사람이 올라올 건 아닌데 혹시 고양이가 올라왔나 싶어가지고 막 온 곳을 다 찾아다녔거든요. 근데 고양이를 발견하지 못했어요. 그래서 결론적으로는 이거거든요. 이 선반이거든요. 근데 보면 밑에 선반이 이렇게 그 다리 부분이 이렇게 찌그러져 있어요. 아무래도 하우스 안에 온도가 낮 되면 많이 높게 올라가니까 이게 혼자서 열에 의해서 이제 찌그러진 것 같아요. 그러면서 다육이들이 다 이제 오른쪽으로 쏠려가지고 쏟아져서 화분 한 개도 바닥났어요. <laughs> 또 다행히 몇 개는 잘 수습해가지고 이렇게 올려놨고 나머지 애들은 화분에 다시 제가 뭐 심는 것들은 그냥 잎꽂이 거기다 꽂아놨거든요. 선반 고르고 집에서 보관할 때도 다육이를 잘 지탱할 수 있을지 잘 봐야 될 것 같아요. 여기 보면 이 오른쪽에 있는 거는 그나마 괜찮은데 지금 이 왼쪽에 있는 것도 이렇게 휘었습니다. 그래서 지금 다 이제 다른 곳으로 옮기려고 하거든요. 또 어제처럼 그렇게 <laughs> 다 쏟아져가지고 막 화분 깨지면 진짜 마음 아프잖아요. 그래서 일단 요거를 일단 먼저 해보겠습니다. 일단 임시 편으로 여기다 이렇게 여기 이렇게 옮겨놨고요. 네, 보시면 완전 이렇게 휘었어요. 이제 조금 있으면 얘가 다육이 무게를 이제 감당하지 못하고 앞으로 쏟아질 수 있겠죠. 얘네들은 잎꽂이 거기 갖다 놓으면 될까요? 일단 한번 막 떨어졌다. 너무 조그만 해가지고 될지 모르겠습니다. 얘네들 어제 떨어져가지고 이 큰 애들 이렇게 놔뒀는데 어떻게 될까요? 이렇게 하는 거 아닌 것 같은데.
괜찮아요?
일단 이렇게 꽂아봤습니다. 여기 물조리개에 물을 담아왔습니다. 엄마가 잎꽂이에 해놓은 거 물 주라 해가지고 일단 처음 해보는데요. 잘 될런지 모르겠습니다. 이렇게 주는 거 맞겠죠? 이렇게 하나는 됐고, 두 번째, 세 번째. 와크! 어떻게 괜찮은 거니?
많이 놀랬죠?
에이 참, 너무 물이 많이 갔는데. 와, 그 어디. 잘 커라 얘들아. 괜찮겠지? 아, 이게 물이 없으니까 진짜.
이건 엄청 탱실탱실하게 컸다. 왠지 잘못 주고 있는
예.
그리고 나머지 잎꽂이 해놓은 것들에도 물을 주겠습니다. 애들이 약간 시들시들하네요. 잘 살아나길 바래요. 으악.
놀랬어?
<laughs> 얘네는 죽었나?
장난이 너무 심한 거 아니오?
그리고 마지막 얘네들은 그냥 분무기로 주면 된다고 해서 뿌려볼게요. 잎꽂이에 물을 다 주고 집에 들어가려고 하다 보니까 지금 이거 그때 소개해드렸던 화제인데 얘가 지금 꼬꾸라졌다고 해야 되나? <laughs> 이렇게 힘이 없이 축 주저앉았어요. 추워서 그럴까요? 이거 옆이 지금 이렇게 됐는데 좀 따뜻하게 있다 보면 괜찮아질지 한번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엄마가 수요일날, 아니, 화요일인가? 그쯤 물을 주고 갔다고 했거든요. 일단 한번 좀 따뜻한 햇살에 놔두고 어떻게 되는지 볼게요.